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출애굽 시대의 모세를 통해서 430년간의 종살이 가운데 부르짖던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홍해를 가르고 또 바로의 그 탄압 속에서 인도하셔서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주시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십계명을 모세에게 내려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 우상을 섬기던 그들이 하늘의 만나와 또 메추라기 하나님께서 주시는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마시면서 광야께 불과 구름 기둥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나왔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 첫 팔복의 말씀, 마치 십계명의 말씀처럼 첫 팔복의 말씀이 무엇이냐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계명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죠. 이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을 NIV 성경에 보니까 Blessed are the poor in spirit, for theirs is kingdom of heaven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영적으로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마귀 시험을 받으셨죠. 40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시던 주님께 그래서 무엇인가 먹을 것이 있는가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그때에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 이 돌들로 떡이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광야에 가면 그 돌이 빵같이 생겼다는 거예요. 앞만 봐도 빵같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귀가 그러한 때에 이 돌들로 떡이 되게 하라. 그걸 시험을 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그러면서 마귀의 그 시험을 물리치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배가 부르면 한우도 먹기 싫어요. 아무리 비싼 참치회를 준다 할지라도 옥돔을 줘도 먹기가 싫습니다. 그런데 배가 고프면 어떻습니까? 누가 먹던 것을 주더라도 감사하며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주기만 하면 감사한 거예요. 먹을 수 있는 것에 감사한 거죠. 일용할 양식으로 인해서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교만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in spirit, 영적으로 주님 앞에서 가난한 자가 되어지면 그 사람은 이미 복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가난해지면 그 다음부터 복음을 먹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배고프면 먹을 것을 찾듯이 우리가 영적으로 가난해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꿀보다 더 다른 말씀인가, 그러면서 그 말씀을 받아 먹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받아 먹으면 그 다음부터 말씀으로 살아가는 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말씀을 먹게 되면 하나님 나라가 들리기 시작하고 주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메시지 성경에는 벼랑 끝에 있는 너희는 복이 있다. 너희가 작아질수록 하나님과 그분의 다스림은 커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 벼랑 끝에 있는 우리가 복이 있다고 할까요? 여러분, 벼랑 끝에 있으면 살궁리를 하게 되겠죠. 얼마나 지금 위태위태한 순간인지 알고 무엇인지 붙들라고 하는 게 벼랑 끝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벼랑 끝에 있다라는 건 거의 떨어지는 것과 마찬가지죠. 근데 떨어지는 그 순간, 아무도 붙들어주지 못한 그 순간 우리를 붙들어주는 하나님 계시다는 사실을 발견하기 때문에 벼랑 끝에 있는 우리가 복이 있다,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작아질수록 하나님과 그분의 다스림은 커진다. 우리의 생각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이 우리는 이미 배불러 있어요. 영적으로 전혀 우리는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하는데 우리는 심령이 가난하지 않습니다. 삼시세끼를 먹으면서도 하나님과의 교제를 하루에 한 번 하는 것도 힘들어할 때가 얼마나 많냐는 거예요. 요한 3서 말씀처럼 사랑하는 자들아, 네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원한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먼저 우리가 앞세워야 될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이고, 우리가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살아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루 세끼 찾는 것 이상으로 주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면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삶이 될까요? 그러면 세상 것을 우리가 방치했기 때문에, 세상 일을 우리가 소홀히 했기 때문에 우리가 굶어 죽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요. 하나님을 매 때마다 우리가 음식을 찾는 것보다 우리가 하는 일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면 일을 하더라도 더 기쁘게 하시고요. 음식을 먹어도 더 기쁘게 먹게 하시고요. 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첫 입문이다. 오늘 주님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으로 가난하여 우리 주님의 복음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 깨닫는 역사가 우리 모두의 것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슐람미 여인이라고 하는 아가서에 보면요, 솔로몬과 슐람미 여인과의 그 사랑의 노래처럼, 사랑의 관계처럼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표현하는 내용이 바로 아가서의 내용이죠. 슐람미 여인은요, 피부가 게달의 장막 같다고 그랬습니다. 집에서도 그냥 자신의 과수원이나 지키고 마치 다윗이 목동으로 있을 그 가족의 양떼를 지켰던 것처럼 그저 막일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슐람미 여인이 그 솔로몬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사모하는 그런 마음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솔로몬이 그걸 알았어요. 슐람미 여인이 어떠한 벼랑과도 같은 그 길에 거친 들이라 할지라도 솔로몬만을 바라보는 그 사랑이 솔로몬의 마음 가운데 이 슐람미 여인의 아름다움을 알았고, 그 아름다움을 아는 솔로몬을 향해서 목숨을 다하여 사랑했던 여인이 슐람미 여인이죠.
그래서 솔로몬도 들루루와 같은 발로, 사슴과 같은 발로 이 슐람미 여인의 어머니의 집까지 찾아와 사랑을 나누는 그런 모습이 아가서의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심령이 가난하여 주님의 복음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모시는 삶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주님이 기뻐 받으시고 베들레헴 말구유까지 우리를 찾아오셨고 또 우리의 그보다도 더 냄새나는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 아니십니까? 우리의 주님을 모시고 살아갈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한 끼의 밥상 때문에 기뻐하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매 순간 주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오늘 천국이 저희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천국을 맛보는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을 우리의 심령이 가난하고 겸손해져서 주님을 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모시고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모시는 삶으로부터 시작해서 2021년 이 새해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고 하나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네 위로를 받을 것이요 온유한 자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겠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 배부를 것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 받겠네. 마음이 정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천국이 저희 것이라. 내게도 주소서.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 보내주여 주소서. 아멘. 우리 제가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심령이 가난하여 천국의 삶을 맛보게 하시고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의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전의 교만을 내어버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의 말씀을 먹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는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과 함께 교제하며 주님께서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아버지 세상 가운데서도 빛으로 아버지 하나님 소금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 성령이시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에게 진정한 하나님 자녀로 거듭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당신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참 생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고 또 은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 오늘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